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매물은 몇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정말 좋은 시골집으로서 기본 구색도 완벽하지만 펜션처럼 이쁘게 리모델링되어 아름답다라는 표현을 감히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촌집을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광개토입니다. 반듯한 토지의 모양을 가지고 있고 전통적인 모습을 잘 살린 본채와 현대식으로 리모델링된 별채가 있는 구조에 마당에는 작은 수석들로 이쁜 정원도 만들어 놓은 모습인데 가격까지도 정말 좋은 조건으로 나온 매물입니다.
처음에 별채를 보니 작은 전구들을 설치해 놓은 모습으로 마치 이쁜 한옥 글램핑장을 보는 듯한 느낌이었네요.
네, 그럼 현장으로 이동하여 마을 풍경을 보며 주택으로 이동하여 볼게요. 오늘 매물은 주택 입구까지 차량이 진입할 수는 있지만 주차 공간이 없어 현 위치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주택 10m 거리에 위치하여 도보로 이동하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목조, 기와 지붕 구조의 본채와 현대식으로 올 리모델링한 별채가 있는 구조로서 이쁜 한옥 펜션에 놀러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모습이고요. 소장도 최근 몇 년간 봤던 주택 중에서도 손꼽을 수 있는 이쁜 한옥이었습니다.
주택들만 이쁜 게 아니었어요. 마당에는 수석들로 경계를 만든 화단과 아담한 하우스 한 동이 정말 정성을 많이 들인 주택임을 알 수 있게 해주는 모습이었어요.
네, 현재 보시는 공간이 주택으로 꺾어 들어가는 진입도로의 모습이고요. 앞서 이야기 드린 것과 같이 진입에는 문제가 없으나 주차를 하시면 통행에는 불편을 줄 수 있는 폭이네요. 주택 앞쪽으로 넓은 텃밭이 있는 조건이나 토지의 경계에는 포함이 되지 않고요. 텃밭 뒤편 대나무로 담이 만들어져 있는 경계가 오늘 주택의 토지 경계입니다.
그럼 앞쪽 텃밭은 주택의 소유자가 현재 임대하여 사용하는 건가요?
안 그래도 그 부분을 파악하기 위해 주변 주택들을 방문하여 보았는데 어르신들이 없어 정확한 파악을 하지 못하였네요. 현장에 임장 가시는 분들이 계시면 주변 분들께 확인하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에서 바라보이는 주택의 모습이고요. 입구 쪽으로 다양한 나무들이 있어 잠시 뒤 드론으로 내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택 좌측으로는 작은 하우스를 만들어 추위에 약한 화분들을 두시기 좋아 보이고요. 필요에 따라서는 철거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내부로 들어가는 진입 공간에는 작은 돌들로 이쁘게 길을 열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별채는 건평 10평으로서 외부 모습만 보아도 올리모델링된 상황이고요. 통유리 샤시로 교체된 조건으로 개방감이 좋으면서도 매우 깔끔한 모습이네요. 1957년도에 건축이 된 주택으로서 건령은 백면을 향해 달려가는 조건이고요. 그럼 드론으로 본채와 별채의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채 지붕 아래쪽으로는 이쁜 전구를 설치해 놓은 모습으로서 저녁이 되면 공주님이 계신 궁궐처럼 이쁜 공간이 연출되겠네요.
네, 영상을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어느 한 곳 빠짐없이 정성이 담긴 모습이었습니다. 별채 옆쪽으로는 정감 가는 장독대들이 이쁘게 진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본채는 전통적인 모습을 고스란히 유지한 채 앞쪽으로 툇마루가 폭 1m 정도로 만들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정원에는 수석들로 경계를 만들어 이쁜 화단이 가꾸어진 상황이고요. 내부 진입 공간에는 자갈을 깔아 놓으면 또 다른 모습이 연출될 것 같네요. 본채는 건평 11평으로서 본채와 별채 모두 아담하지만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구색이고요. 가격 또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네요. 아마도 오늘 매물은 경쟁이 매우 치열할 것 같은데 좋은 방법이 있나요, 소장님?
네. 먼저 영상을 보신 후 댓글이나 연락을 주신 분들께는 전화상으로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외부 담벼락은 대나무로 만들어 놓은 모습으로 인위적이지 않은 모습이 정말 좋았고요. 만일 앞쪽 텃밭까지 사용하는 조건이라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네요.
소장님, 앞쪽으로 도로가 있는 듯한 모습인데 소음은 심하지 않은 건가요?
네. 현장에서 소음은 거의 느껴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저녁이 되면 조금 있을 거라 생각하시는 것이 맞을 거예요. 그 밖에 특별히 단점이라 생각되는 부분은 없는 주택의 주변 환경이었고요. 현재 문제가 될 수 있는 임차인도 없어 소유자분과 이사 협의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도를 살펴보며 주변 환경과 토지의 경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본채는 거의 정남향 방향이고요. 별채는 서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좌측편으로 진입도로가 이어지는 모습이나 지적도상의 도로는 우측 뾰족한 부분으로 접하고요. 큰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래도 건축과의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죠.
약 40가구 정도가 거주하는 비교적 규모가 있는 마을의 끝에 자리하고 있고요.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바로 옆쪽으로 고속도로가 있어 그 부분이 유일한 단점이네요.
아무래도 소음에 민감한 분들께는 치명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현 매물 인근으로 면 소재지가 있고 군청이 있는 시내권과도 10분 내외 거리에 자리하고 있어 편의성도 매우 뛰어난 입지 조건이고요. 버스로 군청 소재지로 이동하여 택시로 현 위치까지 이동하기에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조건이겠네요.
주변으로 대전과 전주가 위치한 금산에 소재하고 있고요. 인접한 장소에 대도시권들이 자리하고 수도권에서 이동하기에도 좋은 도로망을 갖추고 있는 지역이네요.
네, 현 매물의 입지는 잘 보았고요. 그럼 현 매물의 상세 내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112366번이고요. 대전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되는 사건으로 소재지는 충청남도 금산군 부리면 부리리 290번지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106평에 연면적 24평으로서 본채와 별채가 구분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감정가격은 6,800만 원이 조금 안 되는 조건에 2023년도 5월 10일에 1차 기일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경매 사건이라 싸게 사고자 하는 게 당연하겠지만 리모델링 비용을 감안한다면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2차 기일은 생각하셔야 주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으로 판단되고요. 현 지역의 주택을 찾으시던 구독자분이 계셨는데 전화 주시면 최대한 도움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임차인으로 전입이 된 사람은 없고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상황으로서 낙찰 이후 빠른 입주도 가능해 보이네요.
네. 오늘 매물을 소개하여 드리는 마음이 입찰에 참여하실 저희 시청자분들을 생각하면 벅차고 뿌듯한 마음이 드네요.
오늘도 상세한 설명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